안녕하세요. 클릭 세상 속으로 박성호입니다. 남한 인터넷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이야기를 쉽게 풀어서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러시아 선수단의 평창 동계올림픽 출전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벌어진 러시아 선수들의 조직적인 불법 약물 복용을 문제 삼아 내린 결정인데요. 이 같은 이유로 출전 금지 처분이 내려진 건 러시아가 사상 최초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러시아 출전 금지 파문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사 년 자국에서 열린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러시아는 총 서른세 개의 메달을 따 종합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후 잇따라 약물 복용 사실이 적발되면서 무려 열한 개 메달이 박탈됐고 결국 종합 사 위로 순위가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약물 문제로 나라 전체가 올림픽 출전 금지라는 징계를 받는 수모를 겪게 된 겁니다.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것을 우려한 아이오씨는 엄격한 약물 검사를 통과한 이른바 깨끗한 선수는 개인 자격으로 출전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The report includes in particular the manipulation of the anti.
하지만 러시아 국기 대신에 올림픽기를 달아야 하고 메달을 따 시상식이 열린다 해도 러시아 국가 연주는 들을 수 없습니다. 이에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이런 처사가 모욕적이라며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동계올림픽 강국 러시아의 평창올림픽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지면서 러시아로 귀화한 한국 선수죠. 안현수 선수의 올림픽 출전 여부에 남한 국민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평창올림픽을 끝으로 은퇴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하고 싶다. 안현수 선수가 어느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인데요. 올해로 서른한 살인 그에게 평창올림픽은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습니다. 사 년을 준비했지만 출전 여부가 불투명해진 상황, 남한 사람들의 응원은 뜨거웠습니다.
안현수 선수의 바람대로 평창올림픽에서 선전하기를 응원하는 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남한 대신 러시아 국적을 취득한 안현수 선수를 바라보는 곱지 않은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이천육 년 토리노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세 개, 동메달 한 개를 획득했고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세계 쇼트트랙 선수권 대회를 오 년 연속 제패할 만큼 안현수는 남한을 대표하는 쇼트트랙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소속팀 성남시청의 해체로 갈 곳을 잃었고 새로운 도약을 위해 러시아 귀화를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각에서는 빙상계 오랜 관행인 파벌 싸움이 귀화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의견까지 제기돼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러시아 국민이 된 안현수 선수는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다시 한번 삼관왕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지난 올림픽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기에 평창에서 그를 주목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안현수 선수는 평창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을까요? 아이오씨에 강력하게 반발하며 올림픽 불참을 시사했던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입장을 바꿔 한 발 물러섰습니다. 개인 자격으로 올림픽 참가를 희망하는 선수들을 막지 않겠다는 공식 입장을 밝힌 겁니다. 줄곧 개인 자격으로라도 출전을 희망했던 안현수 선수에겐 희소식입니다. 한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에 다른 나라 국적으로 출전하는 안현수 선수는 러시아 이름인 빅토르 안으로 경기를 치르게 될 텐데요. 최고의 무대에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며 선수 생활을 마감하고 싶다. 이런 바람처럼 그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에는 시대적인 배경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유행어라고 이름을 붙이는 건데요. 이천십칠 년 한 시대를 풍미한 최고의 유행어는 무엇일까요? 이천십칠 년에는 아이돌 가수를 육성하는 한 텔레비전 프로그램의 인기가 어마어마했는데요. 백한 명의 지원자 중에서 두드러져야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에서 한 소년의 내 마음속의 저장이라는 말은 사각형을 만드는 손동작과 함께 이천십칠 년 최고의 유행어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인터넷에서 공유되며 차츰 퍼져나가더니 어느덧 해외까지 진출했는데요. 홍콩 정부가 만든 공익광고에 등장한 겁니다. 청소년을 위해 만든 이 공익광고에는 홍콩 정부 관계자가 출연해 우리들은 당신의 의견을 듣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뒤 양손 엄지와 검지로 네모를 만듭니다. 당신의 의견을 기억하겠다는 의미의 내 마음속에 저장 동작을 취한 거죠. 영화 시사회에서 미국 할리우드 배우들도 내 마음속에 저장을 선보였고요. 또 청와대로도 퍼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백 일 행사 당시 청와대 인사들도 어딘지 모르게 어색한 손동작을 선보여 화제를 모았던 겁니다. 손꼽히는 이천십칠 년 유행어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영화 범죄도시 속 명대사인 내 전화 아니 받니입니다.
아이 봤습니다. 아이바다. 아이바니. 아이 봤습니다. 아이바다. 아이바니.
강력계 형사와 조선족 조직폭력단 간의 대결을 그린 영화 범죄도시는 흥행 부진을 점친 평론가들의 예상과 달리 누적 관객 수 육백구십만 명을 달성하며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영화 속에서 조직폭력단 우두머리 장첸으로 출연한 윤계상 씨의 중독성 있는 말투가 다양한 형태로 변형되며 인터넷상에서 확산된 겁니다. 전화 아이받니 패러디 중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스마트폰 잠금 화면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이름을 아이받니로 저장하고 얼굴을 장첸의 사진으로 설정하는 식인데요. 번거롭기도 할 텐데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며 젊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제 돈을 받기 위해서 중국에서 특별히 모신 범죄도시 장첸 씨와 함께 돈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얘도 누가가 불겠니? 니아가 불겠니?
야, 가자.
이놈니?
이 밖에도 범죄도시 장첸으로 돈 받아내기 등 말투를 흉내낸 유튜브 영상이 조회수 칠십만 회에 달하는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천억 원대 피해가 발생한 대규모 투자 사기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해당 사건의 중심에 있는 자동차 부품 기업인 다스의 실소유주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인터넷을 달군 유행어가 있습니다. 바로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건데요. 특히 관련 뉴스 기사는 물론 날씨나 맛집 소개 같은 다스와 전혀 상관이 없는 글에서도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런 댓글이 이어지며 인터넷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순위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 시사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시작된 다스는 누구 겁니까는 이천십칠 년 한국 사회를 풍자하는 대표적인 말이 됐습니다. 하나 더 빼놓을 수 없는 유행어가 있습니다. 대단하다는 의미를 담은 그레이트과 어리석다는 뜻의 스튜핏인데요. 절약을 주제로 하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근검 절약하는 사람에게는 어김없이 그레이트이라는 칭찬을, 또 흥청망청 낭비하는 사람에겐 스튜핏이라면서 지적하는 데서 시작됐습니다. 건전한 소비 습관을 권장하는 그레이트 같은 유행어가 이천십팔 년에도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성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